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 말씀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흔히 알려져 있습니다. 어, 삼 절부터 팔 절을 보게 되면 네 가지 씨앗이 네 종류의 땅에 떨어진 것처럼 보여집니다. 먼저 사 절을 보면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오 절을 보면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또 칠 절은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팔 절은 더러운 좋은 땅에 떨어짐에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결실한 씨앗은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이기에 네 가지 씨앗 중 하나만 결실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말 성경을 보면 씨앗을 모두 똑같이 더러는 이라는 말로 번역을 했지만 헬라 원문 성경을 보면 사 절과 오 절과 칠 절의 더러는 하나의 씨앗을 뜻하는 단수이고 팔 절의 더러는 여러 개의 씨앗을 뜻하는 복수입니다. 즉 팔 절의 좋은 땅에는 세 개의 씨앗이 뿌려져 각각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네 개가 아니라 여섯 개의 씨앗이 뿌려져 그 절반이 열매를 맺는데 그것도 엄청난 결실을 맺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복음의 씨앗에 담겨진 하나님의 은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엄청나고 풍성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잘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 십사 절을 보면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고 하셨으니 씨는 하나님 말씀이 됩니다. 그리고 뿌려진 땅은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사단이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은 것이라고 예수님은 설명해 주십니다. 따라서 길가와 같은 사람들은 완전히 닫힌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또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 흙이 얕은 돌밭에 뿌려졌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나중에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라고 합니다.
이들은 얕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물론 말씀에 대한 반응은 빠릅니다. 씨를 뿌리자마자 싹이 나오는 것처럼 즉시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나 싹이 나오기 전에 그 뿌리가 먼저 땅속 깊이 먼저 내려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겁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의 특징은 주로 감정적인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 마음과 기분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집니다. 부흥회나 수련회에 참석하여 눈물을 흘리면서 은혜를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기쁨과 감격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걸리고 부딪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자신들의 소신과 신념에 따라 살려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말씀대로 바르게 살려고 할 때 겪는 손해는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긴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마음속에 염려와 욕심이라고 하는 가시가 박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염려는 대부분이 생활에 대한 염려, 때론 건강에 대한 염려, 자녀와 부모에 대한 염려입니다. 이러한 염려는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흔히 사람들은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살려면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돈이 많으면 염려거리도 줄어든다는 것이죠. 염려를 돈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마치 염려하는 마음과 돈에 대한 욕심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염려하는 마음이 커지면 돈에 대한 욕심도 커집니다. 그러나 있으면 있는 대로 걱정, 없으면 없는 대로 걱정하는 것이 돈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내어 맡기지 않는 한 염려와 재물의 노예가 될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라고 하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속에 자신을 던지는 가운데 인격이 변화되고 삶의 열매를 맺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둔 신앙생활은 지금 내가 어떤 일을 얼마만큼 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지금 내가 어떤 됨됨이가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흔히 신앙 인격이라고 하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우리가 얼마나 소유하고 있고 무엇을 하는 것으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됨됨이로 평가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성격이 다혈질이고 불같이 화를 내는 사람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아 자신을 그 말씀에 온전히 던져서 온유한 사람으로 그 마음을 바꾸어 갈 때 그것이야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자 비유의 설명을 다 들은 제자들과 또 함께한 사람들은 과연 무엇은 생각을 먼저 했겠습니까? 또한 우리도 이 비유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을 들은 후에 무슨 생각이 여러분 먼저 드십니까? 아마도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역시도 먼저 드는 생각은 그렇다면 나는 지금 어떤 땅일까라고 하는 생각일 것입니다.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하고 있기에 설마 자기들이 길가는 아닐 테고 흙이 얕은 돌밭일까? 아니면 가시떨기일까? 아니면 좋은 땅일까? 아마 그렇게 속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떤 제자들은 자기들은 주님과 함께 있고 제자로 삼아주셨으니 좋은 땅과 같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제자들이 좋은 땅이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성경 복음서가 신랄하게 보여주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은 분명 흙이 얕은 돌밭이나 가시떨기였습니다. 열두 제자들은 순간적인 열정은 있었지만 쉽게 식어버렸고 그 마음속에는 시기와 질투라고 하는 가시떨기가 있어서 서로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욕심으로 다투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주님이 붙잡히시는 밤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은 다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을 그대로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그런 모습이 끝이 아님을 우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형편없는 제자들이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를 세워가는 지도자와 일꾼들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의 마음밭에 말씀의 씨를 뿌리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마음밭이 돌밭과 가시떨기밭 같을지라도 주님은 우리 마음밭에 돌짝을 쪼개시고 가시떨기를 뽑아내시는 분이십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한낱 돌밭과 가시떨기밭에 불과한 우리들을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며 좋은 땅으로 바꾸어 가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마음속에 뿌리신 말씀의 씨를 통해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주님과 함께 오늘 이 하루도 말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돌밭과 가시떨기밭 같은 형편없는 제자들을 좋은 땅으로 변화시켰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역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한낱 돌밭과 가시떨기밭과 같은 존재이지만 끝까지 기다려주시며 참아주시며 마침내 우리로 하여금 결실을 거둘 수 있는 좋은 땅으로 만들어 가시는 주님이 되심을 바라봅니다. 그러하기에 주님, 오늘도 우리 마음밭에 숨겨진 돌짝을 쪼개시고 가시떨기를 뽑아내어 주사 우리의 삶을 통해 말씀이 열매를 맺고 결실되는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